이거 작업해도 되겠는데, 썬코어는? 요 밑으로만 안 2755만 안 빠지면은 해볼만 한다는 거잖아요, 지금 이거. 예? 스탑 로스 딱 걸어놓고 작업해야 되지, 이런 거. 근데 힘이 너무 없어, 얘네. 빠질 만큼 빠질 것 같은데. 우리는 이런 거 같은 경우 이런 거 먹어야 된다니까, 이런 거. 올라가다가 이렇게 횡보해가지고 요런 데 딱, 요런 데 먹어야 된다니까, 요런 데. 예? 추세가 횡보하는 것도 이렇게. 그 바로 가버리잖아요, 이렇게. 이런 거 먹어버리면. 근데 이런 거 추세가 바뀌는 거, 요런 거 먹으면 안 돼. 이런 거 먹으면 해봐야 얼마 먹지도 못해요. 이때 들어가든가. 그러니까 이게 올라와서, 이게 이만큼 올라와가지고, 여기서 이제 안착을 하면, 그때 이제 작업이 들어가야 돼. 아, 뭐 위험해서 이런 거는 저가긴 한데 위험해가지고 그렇더라고요. 여기서 딱 올라서 빠진 다음에 안착을 딱 하면 그때 여기서 이제 이쯤에서 이제 먹어가지고 이걸 이 정도로 먹어야 되죠. 솔로에테 어떻게 됐나? 많이 빠졌네. 네, 이제 추세가 꺾였네, 꺾였어. 그 완전 개파락을 시키는 바람에 얘가 개파락을 시키는 바람에 얘 복구되려면 6,000원, 2,000원. 시간 꽤 걸릴 것 같네. 내일쯤 한번 똑같이 한번 여기서 상한가 한번 쫙 나왔으면 좋겠다, 진짜. 그러면 대박이죠. 예? 내일쯤 딱 찍어서 내일쯤 여기서 한번, 예? 여기서 한번 상한가 한번 쫙 나오면 캔들 기가 막히죠. 예? 아주, 아주 캔들 기가 막히네. 일어나고 막 이렇게 나오고 막 이렇게 나오고 N자, 완전 N자형 캔들 완전히. 그죠? 파동 기가 막힌 거죠. 내 상한가만 나와버리면 내일이나 모레쯤 하면 상한가 나오면 기가 막힌 캔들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상한가 쫙 나오면 그렇잖아요. 완전 N자형.
N자형 캔들. 거기서 딱 빠져가지고 거기서 안착을 하는 거야. 훅 날아가는 거지. 그러면 진짜 thank you인데. 이런 캔들이 없어요. 그러면서 막, 예? 그죠? 이런 파동이 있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막 나가고. 파동 기가 막히죠. 파동에 지금 보면 박스권인데 파동이 그냥 어마어마해, 어마어마해. 파동이. 코리아 서킷. 야, 완전 V자 반등 나왔네. 8,000원에서 9,000원. 야, 캔들 죽인다. 근데 이런 거는 좀 사기에는 좀 애매한 자리죠. 이렇게 올라가, 지금 보니까 이렇게 올라가서 보이는 건데, 이게 만약에 안 올라가고 한 이쯤 되면은 사기가 애매한 타이밍이죠. 이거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뭐라 그럴까, 저점을 보고 들어갈 수가 없어요. 위험해가지고. 추세가 하방이기 때문에. 추세가 하방이기 때문에 위험해가지고 들어갈 수가 없죠. 더 빠질 것 같아. 더 빠질 수도 있으니까, 여기까지. 예, 더 빠질 수 있어서 이런 거 추가로 들어가기가 애매해. 지금 뭐 이렇게 결과를 보니까 이렇게 올라간 거지. 예, 결과를 보니까 이렇게 올라간 거지. 여기 저점 먹으려고 한 이 부분에서 들어가 버리면, 예, 이 부분에 들어가면 들어갈 수가 없어. 위험해가지고. 아, 이거 오늘 매도했어요? 언제 샀는데요? 설마 제가 여기서, 제가 말한 요 자리에서 사신 건 아니죠? 이 자리에서 사셨나요? 이 자리에서? 저점에서? 그리고 여기서 파는 거 여기서? 이거 먹었어요, 이거? 20%? 저번 주가 스타트점이라고요? 저번 주면은 여기네, 여기. 여기 부근이네요. 저번 여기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 그죠? 여기 이쯤에 들어갔겠네, 이쯤에.
아토스님은 저거 갖고 있던데, 대림제지? 대림제지 갖고 있던데. 오늘 빠졌네. 빠진 것도 아니네. 0.5이면은 뭐. 이거 종가에 들어갔다고 그랬는데, 종가에 오늘. 이날 종가에 들어가가지고, 종가면 얼마야? 1,800원. 1,800원 들어가 지금은 1,900원이니까 100원 먹어, 100원 올라갔네. 아, 오늘 코디엠 많이 올라갔다. 12%면은, 이런 걸 찾아야 되는데, 그죠? 올라갔다가 안착하는 종목들을 좀 찾아야 돼. 그래서 정다운이가 빠졌나? 많이 빠졌네. 정다운이도 자리가 괜찮긴 한데 좀 더 빠질려나? 더 빠질 것 같은데. 7% 빠졌네. 정다운이요? 좀 더 빠질 것 같죠? 네, 좀 더 빠져야 돼. 여기만 딱 찍고 올라갔으면 좋겠다. 정다운이도 캔들 뭐 상한가 가고 그 다음에 윗꼬리 아랫꼬리 달고 빠진데 빠질 줄 알았는데 안 빠지고 그날 또 갔죠. 그 다음날 25%. 그리고 정다운이 이래서 무서웠어요. 보통 이게 상한가를 형님도 아시잖아요. 이게 상한가를 딱 뚫으면 그 다음에 윗꼬리 아랫꼬리 이렇게 가고 점점점 캔들이 빠지면서 맥점 딱 잡고 빠지면서 이렇게 가는데 이렇게 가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빠지죠. 이상한가? 그림판으로 그려야겠다. 그죠? 대부분 이게 지금 상한가로 가면 기본적인 패턴이 상한가로 가고 그 다음에 그 윗꼬리 아랫꼬리 달린 거 윗꼬리 이렇게 달고 그 다음에 음봉 나오고 음봉 나오고 음봉 나오고 그 다음에 짧은 캔들 하나 나오고 이렇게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또 이게 가는 경우가 많잖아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슈팅 나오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이놈의 새끼는 상한가 나오고 캔들 나오고 윗꼬리 아랫꼬리 나오고 안 빠지고 그냥 가버리더라고. 이렇게. 아, 힘이 얼마나 좋은지.
그러니까 이날 안 잡았으면은, 이날 안 잡았으면, 빠질 줄 알았는데 안 빠지고 이게 음봉 나와서 이게 빠져 있어야 되는데, 얘가 빠져야 이게 눌림목 잡고 이게 작업을 할 텐데, 안 빠지니까, 이날. 근데 그날 이제 그 다음날 이제 눌림목이 나오긴 나왔는데, 잡기 힘들죠. 눌림목 딱 나왔는데. 그 불기둥 싹 나오고 그대로 쫙 빼버리는데, 거래량도 기가 막히죠. 거래량도 어마어마하게 나왔어요. 거래량도. 이런 게 이제 대부분 이제 그 뭐라 그러죠? 그 매집하면서 이제 상승한다 그러죠. 매집하면서. 그러니까 이걸 지금 제가 눈여겨보고 있는데, 예. 매수 시점을 이날 잡았어야 되는데 멍 때리고 있느라고 잡지도 못하고. 동신건설은 얘는 갈 것 같지 않아요? 눌림목 안 내. 여기서 밑으로만 안 빠지면 얘는 간다는 얘긴데. 그죠? 아직 이게 파가 아직 1파가 남아서 뺐다 가려나? 잠깐 큰 그림 볼까? 큰 그림 보고도 이거 빼면 안 되는데. 그렇지 않아요? 큰 그림 봐서 빼면 안 돼요. 이게 빼면 안 되는 자리인데. 올랐다가 다시 뺐어. 몇 프로 뺀 거야 이거? 5%?